이제 주민봉사단 출범을 기념하는 자리이기도 하면서 그리고 이제 주민봉사단을 또 이렇게 이끌어갈 단장을 이제 선출을 하는 자리가 되겠습니다. 주민봉사단 단원의 이제 역할은 저희 이제 공공재개발 사업을 추진하게 되는 그런 이제 서포터가 이제 되시는 건데요. 그래서 이제 저희 사업 설명이라든지 뭐 동의서 징구 그리고 뭐 이런 주민 상담 여러 이제 역할들을 해주시게 됩니다. 그 이제 봉사단을 어떻게 좀 아울러서 가실 단장을 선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 선거 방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이제 주민 봉사 단원 중에서 이제 그 후보에 대해서 후보 추천을 이제 받아서 저희가 투표를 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. 주민봉사단장의 요건으로는 저희 구역 내 토지 소유자 중에서 5년 이상 건물 혹은 토지를 소유하신 분 혹은 직전 1년 이상 거주자 분이고, 그리고 두 번째 요건으로는 오늘 봉사단 구성 이후에 LH랑 저희 이제 지원 약정을 체결하게 되는데요. 그 금전 소비대차 계약 의무가 있다는 점을 사전에 좀 안내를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단장 후보 추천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